안녕하세요. j.k입니다. 이번 시간은 베트남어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저께 홈 끼어, 어제 홈과, 오늘 홈 나이, 내일 응 아이 마이, 모레 응 아이 끼어, 어제 아침 쌍 홈과, 어제 점심 찌어 홈과 어제 저녁 또이 홈과 어젯밤 냄 홈과 오늘 아침 쌍나이 오늘 점심 찌어 나이 오늘 저녁 또이 나이 오늘 밤 냄나이 내일 아침 쌍마이 내일 점심 찌어 마이 내일 저녁 또이 마이 내일 밤댄 마이 어제 오전 쌍 홈과 어제 오후 찌우 홈과 오늘 오전 쌍나이 오늘 오후 찌우 나이 내일 오전 쌍 마이 내일 오후 찌우 마이 주초 노두원 주말 꼬이 두원 월초 노당 월말 꼬이 당 연초 노남 연말 꼬이 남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하루 나이주 두원, 달, 당, 년, 남. 하루 전, 못 응아이, 즉. 나흘 전, 본 응아이, 즉. 하루 후, 못 응아이 싸우. 나흘 후, 본 응아이 사우 일주일 전, 못 두원, 즉. 사주일 전, 본 두언 즉 일주일 후못 두언 싸우 사주일 후본 두언 싸우 한달전못당즉네달전본당즉한달후못당 싸우 네달후본당 싸우 일년전못남즉 4년 전, 본남 즉. 1년 후, 못남 싸우. 4년 후, 본남 싸우. 이번 시간에는 베트남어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